안녕하세요. 건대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성공하기 위하여, 내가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하여, 내가 내 스스로 바라는 내가 되기 위하여 내 안에 있는 모습 중에서 한 가지를 좀 바꿔야 한다. 한 가지, 한 가지를 좀 뭐 버려야 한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누구나, 어, 다른 것들은 좀 다 자기 관리나 컨트롤이 되고 있는데 안 되고 있는 것들이 몇 개씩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내가 생각할 때도 내가 이거 한 가지만 좀 바꾼다고 하면 뭐 다이어트일 수도 있고 뭐 식생활 관리죠. 뭐 또 다른 뭐 어떤 아침에 일어나는 기상 습관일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거 하나만 좀 바꾼다고 하면 내가 훨씬 좀 나아질 텐데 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게 어떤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그걸 내가 좀 놓아버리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것을 좀 통제하고 좀 놓아버리기 위한 행동을 오늘부터 한 걸음 시작해보는 그런 하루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뭐든지 자꾸 이제 의식할수록 그것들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의식할수록 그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바꿔야 될 한 가지를 생각해보자 라고 보시면 좋고, 또 오늘부터 조금씩 그것을 바꿔보려고 노력해보자 라는 하루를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다섯 장의 예쁜 카드가 또 준비되어 있는데요. 숨을 크게 들이쉬신 이후에 한 번에 손이 가거나 눈이 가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잠시 후 나오는 영상에서 내가 선택한 카드의 아랫부분에 있는 번호를 확인하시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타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그게 좀 헷갈리시거나 안 맞는 분들은 일 번부터 오 번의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자, 오늘 어떤 날들이 있을지. 아, 우선 오늘은 운이 좋아요. 운이 좋아서 어떤 일들이 차근차근 좀 상승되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 그동안 내가 해오는 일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 한층 더 어, 앞, 약간 좀 발전하게 된다거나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다거나 조금 더 뭔가 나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나와 있어서 해왔던 것들이 점점 좋은 소식이 들리고 좋아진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아는 것 알겠지만 누군가 나를 좀 알아봐 준다는 의미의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성의 시선을 좀 받게 된다거나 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 참 우리 일 번 저 친구는 좀 괜찮은 친구인 것 같아, 열심히 하는 친구인 것 같아, 능력 있는 친구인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좀 듣게 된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자신감도 좀 생기고 또 그다음에 인정도 받게 되고 내 목소리에 좀 힘이 들어가면서 혹시라도 내가 누군가와 이야, 이야기를 해야 된다거나 뭐 발표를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 굉장히 좀 잘할 수 있다. 뭐 프레젠테이션을 잘할 수 있다. 남들 앞에서 힘있게 이야기를 잘할 수 있다. 좀 사람들이 나의 이야기에 경청해 준다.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어, 지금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이 있는 분들은 계속 발전하고 눈에 보이게 어떤 약간 좀 성과적인 부분이라던가 어, 좀 이렇게 호응해주는 이야기를 듣는다거나 좀 칭찬받는 일이 있다거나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이성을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받게 된다거나 주목을 받게 되는 일이 있다고 보실 수도 있고요. 내 목소리가 좀 커져서 긍정적인 의미로 내 말에 좀 힘이 생긴다거나 나의 이야기에 사람들이 좀 경청해 주게 되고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하루라고 보실 수 있고, 금전운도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뭐 영업하시거나 그런 분들께는 좀 그런 이익도 있는 날이라고 볼 수 있어서 전반적으로 나의 어떤 에너지의 상승과 일도 점점 좋아지고 오늘을 아마 넘어서서 앞으로도 점점 발전 가도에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 굉장히 기분 좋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도 행동하고 결과도 있는 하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 우선은 뭔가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의미의 카드가 떴네요. 아, 우선 오늘은 어, 뭐 공동체에 속해서 굉장히 좀 기분 좋은 것들, 그 일들이 있다는 느낌이 좀 있어서 내가 뭐 학교에 다니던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던지 이제 이런 곳이 있다고 하면 또 모임 같은 것도 가능하고 이제 그런 곳, 그 공동체 안에서 굉장히 좀 기분 좋고 좀 안정적인 그런 하루가 될 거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사람들과 소통이 굉장히 좀 잘 된다고 나와 있고요. 또 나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좀 친절하고 음, 좀 약간 사교적이고 이제 이런 태도를 보내, 보이고 사람들 역시도 나에게 굉장히 좀 친절하고 배려하는 그런 좋은 날이라는 의미를 볼 수도 있고요. 어, 같은 공간에 있다거나 그런 같은 조직 내에서 이성들의 시선을 좀 받게 된다거나 혹시 약간 호감 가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그 사람으로부터 조금 더 어떤 좋은 시선이라던가 이야기 같은 것들을 듣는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 또 조직 내에서 누군가 나에게 소개팅을 해줄게 라는 이야기가 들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인관계가 굉장히 좋고요. 좀 안정적인 하루다라고 보실 수 있고, 있고요. 내가 필요한 것들은 내 주변에 있는 날이라고 볼 수 있어서 오늘은 뭐 더 필요한 것 없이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날이 아닐까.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께는 이성적인 접근이라던가 이성의 만남에 대한 어떤 제안 같은 것들도 올 수 있다. 그리고 굉장히 균형 잡혀 있는 하루이고 만족감이 큰 날이라고 나와 있어서 약간 좀 행복하다, 좀 약간 좀 충만하다 이런 것들을 느끼는 하루실 것 같아요. 자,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 Rise라고 하는 멋진 카드를 뽑으셨네요. 아, 우선은 이제 이 주역 카드에서는 이제 요 카드는, 어, 순수함을 상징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음, 긍정적인 의미로 보자고 하면 아주 갓 태어난 아이처럼 순수하다는 의미인데, 그게 이제 우리 성인들한테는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거짓말도 조금씩 했고 안 좋은 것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냉정하게 해석을 하면 그런 뭐 아주 이렇게 순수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생긴다라는 의미로 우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결과 같은 것들을 바랄 때 그냥 뭔가 좀 이런 사회생활에서 우리가 부딪히고 또 조금은 어떤 좀 감언이설도 좀 있어야 되고, 그쵸, 그쵸? 약간 좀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뭐 립서비스도 좀 해줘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잘 해야지 어, 어떤 일들이 잘 풀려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순조롭게 이렇게 뭐 원리 원칙대로 이게 아니라 내가 좀 머리도 좀 써야 되고 립서비스도 좀 해야 되고 먼저 좀 배려도 해야 되고 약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하루다. 그래서 약간 오늘은 좀 얕게 해, 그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더 약간 좀 머리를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사람들에게 좀 눈치 빠르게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어린아이가 항상 나오게 되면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는 분들은 막 집중해야 되고 오늘 최선을 다해야 되는 분들은 집중하고 최선 다하고, 다하고 이런 것들이 좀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데 내 맘대로 하고 싶은데 라는 어떤 마음이 들 수도 있어서 집중이 필요한 사람 하신 분들은 좀 많이 신경을 좀 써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의 사회생활에서는 좀 뭔가 좀 얕게 굴어라. 아, 그 다음에 좀 립서비스도 좀 해라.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눈치 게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해 보셔서 만약에 뭐 집에 내가 밖에 나가지 않고 혼자 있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별 상관이 없는데 대인관계를 해야 된다거나 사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약간 오늘은 내가 좀 융통성 있게 굴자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집중이 좀 안 된다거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이다라는 걸 참고하셔서 너무 무리하게 하지, 하지 마시고 좀 적당한 어떤 일상, 일정을 그 계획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우, 그림 아름답네요. 그쵸? 산이 이렇게 물을 주는 것처럼. 아이고, 야, 오늘 많이 피곤하다고 나오시는데요. 오늘은 우선 좀 압박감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일이 많다, 피곤하다라고 볼 수 있고, 요 카드가 나오게 되면 혹시 원래 좀 허리 아프신 분들은 허리가 좀 안 좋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떤 뭐 무거운 물건을 든다거나 그럴 때는 허리를 좀 조심해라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는데, 뭐 긍정적으로 보자고 하면 책임감 강하게 열심히 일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시간적인 여유라던가 자유시간이 있는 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피곤하고 바쁠 수 있다. 일이 많다. 좀 약간 중압감이 느껴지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고, 책임감을 굉장히 좀 다하는 날이다. 열심히 성실하게 생활하는 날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끔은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뭐 생리통 같은 게 심해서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내가 이 사회에 약간 어른, 어, 좀 뭐 언니, 오빠, 뭐 약간 이런 선배 이런 느낌으로 내가 조금 더 배려하고 내가 조금 더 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별로 스트레스가 없으실 수 있고, 이걸 또 내가 왜 해야 돼? 나만 왜 이래? 이러면 또 스트레스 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른스러운 마음으로 책임감을 다하는 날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몸이 실제로 이제 건강상으로 좀 컨디션 안 좋거나 하시는 분들은 약 드시거나 좀 일찍 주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바쁜 날도 있고 또 약간 여유 있는 날도 있고 이런 거죠. 그리고 또 이 바쁨 속에서 오는 뭐 즐기게 되는 약간의 좀 성취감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최선을 다해보겠다라고 마음 먹으시면 별다른 스트레스가 없을 것 같아요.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볼게요. 아, 우선은 음, 오늘은 조금 감정적인 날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카드는 이게 어떤 상황이 굉장히 나쁜 날이 아니에요. 막 내가 돈이 없다거나 힘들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감정적으로 약간 좀 고립감을 느끼고 약간 공허함을 느끼고 좀 외롭다는 걸 느끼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우리 이제 이 그 별자리 카드로 볼 때도 마찬가지고 조디악 오라클로 볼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좀 감정적인 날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이성적이고 냉철하지 못하고 약간 조금 감정적으로 군다거나 감정이 날 이렇게 훅 가라앉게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뭐 대인관계 같은 것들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은 좀 내 감정을 너무 좀 티내, 티난다거나 주변 사람들을 좀 불편하게 한다거나 좀 우울감 같은 것들을 너무 드러내지 말아라 뭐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혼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오늘따라 좀 유난히 외롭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바깥에 나가서 약간 좀 콧바람도 쐬, 이렇게 쐰다거나 또는 좀 맛있는 것도 좀 드신다거나 또는 뭐 화분이라던가 꽃 같은 걸 좀 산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기분을 좀 전환시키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상황적으로 경제적으로 뭐 이렇게 힘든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마음이 힘든 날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예전 생각이 좀 많이 나고 감정적이 될 수 있다는 느낌인데 뭐 그런 날도 사실은 좀 있죠. 우리가 감정적일 때도 있고 막 굉장히 의욕적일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오늘은 좀 감정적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이걸 또 약간 미리 알면 아, 내가 오늘은 감정적이라더니 이런 부분에서 그런가 보다라고 또 약간 별다르게 행동하지 않고 넘길 수도 있고요. 또는 그렇게 올라오는 감정을 좀 만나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나를 이렇게 우울하게 하는 감정이 뭐지? 아, 외로움인가? 예를 들어서 뭐 배신감일 수도 있고요. 뭐 공허함일 수도 있고요. 질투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감정이 아, 내가 여전히 이 감정을 만나면 좀 이런 외로움을 느끼네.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면 지금도 미움이 있네. 아, 맞아. 내가 여전히 그래. 라는 식으로 약간 조금 인정해주고 그럴 수도 있지라고 괜찮다고 이렇게 나 자신을 옹호해주는, 내, 내 자신의 편을 들어주는 그런 날이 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